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고려대학교 안에 들어와 있는데요. 어, 장례식장 하려고 이렇게 와 있습니다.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어, top 쓰리 스카이에 있는 사립대학이죠. 근데 장례식장 찾기가 너무 어려워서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 보시면은 어, 저는 이쪽에서 걸어왔어요. 이쪽으로 쭉 걸어, 걸어왔는데 어, 성신여대 입구역에서 성북 공사 번 마을버스를 타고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앞에 내리면 걸어서 횡단보도를 건너면 언덕길로 상당히 오래 올라오셔야 돼요. 좀 멀긴 합니다. <clears throat> 언덕길이 굉장히 가팔라서 힘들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스쿠터 같은 거 이용해서 오기에도 너무 경사가 가팔라서 쉽지 않아요. 어쨌든 이렇게 해서 그 쪽문이 있는데 들어오시면은 내려오시면 여기 삼거리가 있습니다. 삼거리 여기 아마 여기 셔, 학교 산에 학내 셔, 셔틀 다니는 장소 같은데 여기 있는데, 여기에서 지금 보시다시피 택시가 들어가는 길 입구, 여기에 지금 보시다시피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건물이거든요. 여기 보이시죠? 의과대학이라고 보이시죠? 의과대학인가요? 외과대학인가요? 의과대학이네요. 어, 의대, 고대 의대 가는 곳에서 그 삼거리에서 장례식장으로 이렇게 팻말이 있으니까요. 그 사이길로 들어오셔서 걸어가시면 됩니다. 예전에 한번 택시 타고 왔는데 어, 찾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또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. 그래서 대학교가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, 게다가 또 아시다시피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언덕 위에 있어서 굉장히 다니기가 힘들어요. 고대생들 참 대단합니다. 어쨌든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 보이시는 쪽이 장례식장 입구입니다. 이렇게 해서 고려대 어, 안암병원, 고대 안암병원 장례식장 찾아오시면 되고요. 혹시 오셨다가 가시는 길에, 물론 뭐 장례식장 오시는 길이 마음 편하진 않겠지만 오신 김에 뭐 낮에 오시거나 하시면 뭐 캠퍼스 구경도 한번 하고 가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아직 고대 캠퍼스 구경을 해본 적이 없어서요. 다음에 낮에 오게 되면 한번 영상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장례식장 도착했으니 여기서 영상 마칠게요. 안녕.